여기까지 상관없죠?
네.
예.
호텔에 들어가야 됩니까?
이렇게 붙여야 되는 거야?
예, 요거 그쵸?
잠깐만. 네.
호텔에 들어가야 됩니까?
방콕만 하면 될 것 같아요. 태국 방콕 같은
네.
얼마든지.
그것도 괜찮다.
네.
이놈들이 호텔에서
그리고 감선의 공식 명칭이 감리회 세계 선교사입니까? 아니면 감리교 세계 선교사입니까?
감리교라는 말을 안 쓰기로.
예. 감리회가 좋네요.
아, 그래서 감리회 아니면 감리교회.
감리교라는 줄임말 장제에 보면 줄임말은 감리회도 없고요. 감리교회라고
감리교회.
그러면은
기독교 대한감리회라고 써야 돼요.
감리교회.
아니, 기독교 대한감리회를 써줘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기독교 대한감리회.
네, 기독교 대한감리회.
기독교
기독교 대한감리회.
감리회.
아, 저기 이게 공식적으로요. 감리교회 또는 감리회예요.
아,
그렇죠.
예. 세 글자로 하실 때는 감리회로 하셔야 돼요.
아.
네 글자라면 그럼 감리교회로 하지 뭐.
감리교회.
왜냐하면은 뭐 다른 감리교 있어도 한국에서 감리교회 그러면은 우리를 얘기하는
그리고 예, 그러니까 외부에서는 기감 뭐 이렇게 쓰시는데요. 감리교회는 예, 뭐 예감 이런 걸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공식적인 명칭은 감리교회, 감리회입니다.
오케이.
세계 선교사회 붙여야 될 것 같은데.
세계 선교사회 붙이고.
붙여야
아니, 선하고.
저 위에 제목이요.
띄어쓰기는 나중에 수정하시죠?
네, 여기도 나중에 고쳐주시죠.
네, 띄어쓰기는 이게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볼 때
임원회하고 여기 가로치고 지도력 개발 회의라고 이렇게 했는데 그걸 이렇게 저기 뭐야 가로를 쳐줘야지.
네.
그렇지 않으면 중복된단 말이에요.
오케이. 네.
확대 임원회 지도력 개발 회의.
오케이.
오케이.
야, 역시 아주 우리
옛날에 선교 계셨었어.
예. 우리 저분들한테 파송 받았어요.
나도.
우리라고 그랬잖아, 제가. 오케이.
다음. 네.
네, 다음.
2014년은 하디 선교사 회심 110주년과 한국 감리교회가 해외 선교를 시작한 지 111주년을 맞이하는 해이다. 2014년 8월 말 현재 감리교회는 74개국 1118명의 선교사와 MK 786명을 파송한 교회로 성장하였다. 그러나 증가하는 선교사의 규모와 급변하는 세계 변혁의 동향에 우선 집중 분야와 핵심 역량을 개발해야 할 필요를 공동으로 인식한다.
예, 이 문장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 파송 선교사 1118명과 MK 786명 이걸 MK도 파송한 거라고 하는 건 좀 그렇잖아.
가로 열고 선교사 MK 786 그것도 이렇게
그것도 괜찮겠네요.
가로
가로 열고 괜찮겠어요?
그렇죠. 가로 열고.
MK에서요?
예, 가로.
네, 거기다 가로 열고 닫고.
그러면 포함인지 따로인지 그 부분에 애매하죠.
어떻게
하나 그렇게 해놓으면은
어쨌든 우리는 그 부부를 파송한다고 하는 거는 가정을 포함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래도 이게 좀 낫지 않겠나 그래서 그렇게 제가 만들어.
근데 저게 그 수에 포함됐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느낌이라서.
그러니까 이제 발언을 해놓으면은 1118명에 포함됐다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저렇게 하면 포함된 걸로 보고.
그렇죠.
네.
근데 MK를 거기다가 집어넣을 필요가 있을까요?
예.
그렇지. MK
왜냐하면 이번에 다른 부분도 MK 선교, MK generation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서문에서도 MK에 대한 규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럼 아까 그
별도로 써야 되겠다 그럼 만약에 그렇게
별도로 문장을 만드는 것도
그럼 문장을 따로 만들어요.
따로 만들어요.
MK 항목을.
선교사를 파송했는데 나중에 MK들이 또 생겼다.
파송을 하니까 생긴 거예요.